친구들 안녕하세요. 영키예요. 이번 시간에 접어볼 것은 이런 전투기 스타일의 minicar예요. 이름은 댓글로 친구가 아이디어를 줘서 하데스 미니카라고 이름을 지어봤어요. 그럼 한번 볼까요? 2단합체 미니카니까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해요. 저는 주황색과 하늘색을 사용해서 한번 접어볼게요. 요거는 세모 접기를 해서 접는 그 기본 minicar 스타일 있죠? 그렇게 해서 minicar를 먼저 접어주세요. 세모로 접고 또 세모로 접고 요 끝에 점을 요 가운데로, 요 끝에를 여기 가운데로, 그리고 한 번 더 여기를 요 가운데 선에 맞도록, 여기가 여기 가운데에 오도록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양쪽을 주머니 접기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 맞춰서 접어주시고 또 여기 접힌 선 맞춰서 반듯하게 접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주머니 접기가 되죠. 그리고 이쪽도 똑같이 여기 끝에 선을 맞춰서 맞춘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직각이 되도록 맞춰주시면 반듯하게 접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끝에를 먼저 맞춰서 여기 이렇게 여기 요 접힌 선하고 여기하고 직각이 되도록 해주시면 이렇게 반듯한 선을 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접힌 선을 잡고 눌러주시면 우리가 늘 접었던 기본 스타일의 minicar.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이쪽을 이렇게 접어주시고 얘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반을 접어주시면 아직 합체는 안 할 거예요. 일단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엔 두 번째로 요 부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요 주황색 부분. 저는 하늘색, 파란색이 더 멋있는 것 같네요. 저는 그러면 파란색으로 접어볼게요. 친구들도 어떤 색이 더 멋있는지 한번 이렇게 생각해봐서 멋있는 색깔 조합으로 해서 한번 접어보세요. 파란색을 네모 주머니로 접어줄 거예요. 네모 주머니 접고 싶은 색을 아래쪽에 넣고 네모, 세모로 접어서 네모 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 네모로 접고 세모는 이렇게 뒤집어서 접어주면 그 세모선은 안으로 들어가는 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어서 접어주시면 네모 주머니를 훨씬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요 선은 튀어나왔고 요 선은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요 튀어나온 선대로만 접어주시면 이렇게 네모 주머니를 쉽게 만들 수가 있답니다. 자, 친구들 여기까지 하셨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접고, 여기가 막힌 쪽이 있고 벌어진 쪽이 있는데 이 벌어진 쪽을 뾰족한 쪽으로 놓고 이렇게 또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다음에 여기를 선을 여기를 이렇게 또 뒤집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벌려서 놓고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얘를 이렇게 이렇게 다시 원래대로 해주세요. 다 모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막혀있는 쪽 부분을 뾰족하게 되도록 여기를 이렇게 접고 뒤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부터가 조금 어려운데요. 왜냐면 좀 잘 찢어져요. 저도 그래서 여러 장을 색종이를 좀 버렸는데, 자, 한번 친구들 잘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먼저 이렇게 이제 접힌 상태에서 이렇게 반을 반대쪽으로 이렇게 벌려서 여기를 살짝만 이렇게 그냥 선만 내주세요. 접어서 펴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접었다가 이렇게 선만 내서 다시 원래대로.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얘를 우리 아까 접어 살짝 선 내준 그 점 있잖아요. 그 부분까지만 얘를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올리면서 이렇게. 어렵죠? 다시 여기서 요게 너무 많이 올라가면 이따 접을 때 막 찢어져 가지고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여기까지 정도 하면 그래도 좀 덜 찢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접은 선을 제일 접은 선까지만 얘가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얘를 이렇게 잡아서 좀 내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쪽도 한번 더 해볼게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그냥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 내리는 게 더 편하겠네요. 이렇게 잡아 내려주세요. 적당한 길이까지. 좀 너무 이렇게 좀 약간 밑으로 오도록 이렇게 얘를 잡아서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접을 건 한 번 더 이쪽을 접어줄 거예요. 얘를 접는데, 자, 얘를 이렇게 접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들리잖아요. 여기가 같이. 그때 이렇게 같이 펴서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자, 한 번 더. 얘를 이렇게 접어요. 접는데 위에는 이제 딱 접히는데 아래쪽으로 가면 얘가 이제 걸리기 때문에 같이 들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 올라가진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 살살 손으로 살살 펴주면서 이렇게 펴주면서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와요. 만약에 이게 저는 여기까지 왔는데 요거를 이거 조금 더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는 거에 따라서 요 끝까지 다 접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 다 올라가서 이렇게 접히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뒤에 부분은, 요 밑에 부분은 이제 별로 필요가 없는 부분이니까 얘는 이렇게 해서 요 안쪽으로 그냥 접어서 넣어주시고요. 얘도 이렇게 안으로 접어서 넣어주세요. 잠시 먼저, 요 부분부터 이렇게 접어서 그냥 얘 안쪽으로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 얘도 이제 합체하면서 얘도 같이 없어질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고, 이 부분을 이 안에다가 그냥 넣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서. 자, 이제 합체를 할게요. 요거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위에 부분을 딱 맞춰주시고, 요 밑에는 이 길이에 맞춰서 얘를 올려주세요. 접어서 여기 접혀져 있는 데까지 해서 올려주시고, 최대한 끝까지 끌어서 끌어올린 다음에 얘를 합체.
됐어요. 너무 두꺼워졌죠? 친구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조금만 더 힘을 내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놔두는 것보다는 이렇게 접으면서 이렇게 접은 게 더 멋지죠? 이렇게 접고 저는 아예 요 밑에 부분을 들어서 이렇게 펴주기도 했어요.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게 마음에 드는 친구는 이렇게 해서 끝내도 되고, 여기서 한 번 더 얘를 섞어서 이렇게 내려주세요. 얘도 한 번 더 여기를 살짝 눌러주면서 그래서 양쪽에 이렇게 모양을 균형을 잘 잡아주세요. 자, 그러면 짜잔! 멋진 하데스 미니카 완성이 됐습니다.